안녕하세요. 음, 오늘은 2014년 7월 5일, 7월 5일, 7월 6일, 7월 6일 일요일 날 저녁인데 벌써 밤이 늦어서 새벽 12시가 좀 넘었네요. 애기들 재우다가 잠깐 깜빡 졸아서 지금 깜짝 깨어 일어나 보니 12시가 넘었고 지금 자리에 앉아서 솔루션을 좀 어느 정도 잘 이행했는지 지금 혼자 이제 한번 네, 일기를 써보고 있습니다. 음, 원래 그 7월 4일날 1차 상담에서 조선미 박사님한테 그 솔루션 받은 내용을 음, 제가 좀 이제 기억을 더듬으면서 자꾸 이제 떠올리고 그 말씀대로 좀 지켜가려고 노력을 좀 하고 있는 중인데, 음, 금요일날 다녀오고 나서 토요일이죠. 어저께, 어저께도 이제 아이들한테 그 솔루션 받은 그 내용으로 좀 지켜보려고 내 딴에는 많이 노력을 하기도 했는데, 또 막상 진행을 하려다 보니까 음, 좀 힘든 부분도 있었어요. 음, 선생님께서 여러 가지 이제 많이 이렇게 이런 점은 좀 조심하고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점들을 말씀해 주신 게 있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음, 음, 좀 기억에 남고 조심해야 될 게 이제 좀 제가 말이 너무 많아서 말수를 좀 줄이고 천천히 말하고 이게 굉장히 기억에 많이 남았고요. 그리고 아기처럼 대해주지 말라고. 그리고 또 제가 너무 감정적인 육아를 하기 때문에 감정적으로 아이를 대하기보다는 음, 좀 대화하고 얘기할 때도 네, 감정 단어에서 행동 단어로 이제 바꿔보도록 하라는 그런 말씀이 많이 기억에 나서 좀 그거를 많이 실천해 보려고 노력했던 이틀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토요일 날 상담 받아보고 난 그 다음 날에도 좀 노력을 하려고 했었는데, 제가 이거 유튜브에는 못 올렸어요. 한 20분 거의 한 15분 넘게 녹화를 했는데 잘못 눌러가지고요. 요거를 못 올리고, 그러고 나서 오늘 또 하루가 지난 다음에 늦은 시각에 앉아서 이렇게 또 저만의 일기, 음, 하루를 또 반성하고 어떻게 지냈는지 이렇게 이제 하려고 앉아있는데, 제가 이틀 동안 지금 지내면서 박사님 말씀대로 해보려고 노력은 조금씩 계속 꾸준히 하고 있는데, 한 번에 뭐 고쳐지는 건 당연히 쉽지 않겠죠. 그리고 저 아이가 뭐 쉽게 한꺼번에 바뀌는 것도 쉽지 않겠지만, 저 자신 자체가 저의 몸에 배버린 여러 아이들한테 대하는 습성이라든가, 음, 그런 태도들이 한 번에 저도 이렇게 확 바뀌지가 않아서 사실 조금 힘이 들긴 해요. 하지만 계속 꾸준히 음, 자녀들한테 아이들 눈높이에 맞춰서 좀 이제 육아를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때 선생님 말씀하신 여러 말씀 중에서 또 기억이 남았던 거는 좀 충격적이었죠? 가장 충격적이었던 거는 좀 몸이 회복되어야 나의 한계를 이제 육체적으로 스스로 이제 좀 스스로의 한계를 또 인정하고 어느 정도 지쳐있다는 것도 좀 받아들여서 지금 이제 저 쉽게 말하면 저에게 음, 지금 집 나간 영혼이 저희 육체로 돌아온다는 그 말씀이 가장 인상 깊게 그때 충격적으로 가슴에 와닿았거든요. 내 몸이 회복되어야 영혼도 어, 제 몸에 들어와 <laughs> 재구시를 하고 아이들을 즐겁게 양육할 수 있다고 그 말씀하신 거에 좀 주안점을 약간 둬서 음, 너무 육체적으로 많이 에너지를 좀 쓰지 않으려고 조금 그 부분도 노력을 해봤어요. 네.
조금 아이들 많이 안 안아주기, 그러니까 무조건 안아주는 게 아니라, 어, 네, 그냥 아이들이 많이 떼쓰고 힘들어할 때는 그냥 좀 곁에서 좀 토닥인다거나 이렇게 앉아서 살짝 안으면서 이제 조근조근 얘기해주는 쪽으로 해보려고 하는데 현재 스코어? 현재 진행 상태는 박사님 말씀대로 하니까 아이들도 제가 생각했던 반응보다 더 잘 약간 따라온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쌍둥이들도 그렇고. 근데 아직은 좀 많이 안아달라고. 엄마가 하루아침에 갑자기 잘 안 안아주니까 아이들도 약간 당황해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아랑곳하지 않고 안아달라고 막 하는데 제가 이제 빨리 그럴 때마다 선생님께서 조언해 주신 대로 시선을 다른 데로 얼른 옮긴다든지 주의를 전환시켜서 그 안아달라는 요구를 좀 그 말하는 거를 좀 까먹게 하려고 좀 다른 데로 분산시키고요, 시선을. 음, 아니면 이제 아까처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안아서 좀 토닥인다거나 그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해서 횟수를 갑자기 이제 많이 줄였죠. 아이들도 좀 힘들어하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저도 약간 이렇게 막 울고 좀 이제 짜증내고 이런 상황일 때 얼른 안아주고 싶은 거예요, 제가. 얼른 빨리 안아줘서 이렇게 좀 시끄럽고 징징징 애들이 우는 그 울음소리가 듣기 싫으니까 당장 얼른 상황을 종식시키고 싶고 얼른 안아서 그리고 양이가 안타까워하니까 그 안타까운 마음을 얼른 빨리 제가 안음으로써 이렇게 빨리 없애고 싶은 마음이 계속 그 유혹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그 박사님 말씀 그때마다 떠올리면서 이제 한번 그 지침대로 따라가려고 많이 노력을 했어요. 그때 선생님 말씀하시는 것 중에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이제 정말 올바른 그 육아는 아이를 사랑으로 케어해주면서 또 아이를 성장시키는 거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던 게 음, 가장 주된 핵심적인 이야기인 것 같아서 성장이란 단어를 딱 저희 육아 키워드라고 생각하고 좀, 음, 그래서 승준이도 너무 애기 취급 안 하려고 하고 그리고 승준이는 이제 멋진 형아야 이런 말을 또 많이 해줬어요. 시간 날 때마다. 저도 그것도 잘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제 승준이는 아기가 아니잖아. 아기가 아니야. 안아주는 것도 엄마가 이제 그냥 이유 없이 아무 때나 예전처럼 많이 안아주지 않을 거라고 그렇게 그냥 얘기했거든요. 근데 제가 또 말하는 방식이 이게 맞는지 살짝 불안하긴 한데 어쨌든 그렇게 말하고 나니까 승준이가 안아달라고 하는 횟수가 승준이 같은 경우는 많이 줄은 것 같아요. 쌍둥이들은 아직 말귀를 그리 썩 잘 알아듣지 못해서인지 쌍둥이들이 오히려 좀 더 많이 안아달라고 좀 이틀 동안 계속 그랬는데 지금 계속 저는 말씀대로 좀 하려고 이렇게 하는 편이거든요. 승준이는 잘 좀 그런 부분은 따라오는 것 같은데 오늘도 보면은 음, 어제는 좀 괜찮았는데 때를 많이 써요. 때가 많이 늘어가지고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그 아이 입장에서는 뭐 이유가 없는 때가 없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유 없이 자꾸 억지로 억지를 부리는 것 같은 거예요. 때를 자꾸 말도 안 되는 때를 쓰는 것 같고 저는 이제 또 그 상담을 다녀오고 나서 나름 반성하는 면이 많기 때문에 스스로 아이한테 아이 입장에서 아이 눈높이에서 이렇게 대해주려고 많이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저의 감정을 많이 누르고 마음을 다듬어서 아이의 입장에서 생각해 주려고 하고 좀, 어, 아이 입장에서 좀 설명을 해주려고 노력하고 이렇게 하는데도 자꾸 떼를 쓰는 거예요. 예를 들면 아까 그 비타민 아이들 먹는 그 캔디식으로 그 아이들이 좋아하는 캐릭터로 된 또보 비타민이라는 게 있는데 그거를 어제 사줬었거든요. 약국을 갔었을 때. 그래서 승준이한테 그 전체 있는 것 중에 반을 완전히 주고 나머지는 동생들하고 하나씩 나눠 먹고 나머지 두 개 남은 거를 다 승준이를 줬거든요. 아침에도 달라고 하길래. 그래서 승준아 이걸 주면서 이제 이게 마지막 또봇이니까 이거 다 먹으면 우리 다음에 또 그 약국 가게 되면 엄마가 또 또봇을 사주겠다고 약속하고 승준이도 어, 알았어. 꼭, 꼭, 약속해. 그렇게까지 말하고 알았다고 했는데 저녁에 뜬금없이 그 또보 비타민을 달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승준이한테 얘기했죠. 승준아, 어제 그 산 또보 비타민은 어제 엄마가 그 반을 다 승준이한테 줬고 아침에는 나머지 그 반의 나머지를 동생들하고 나눠 먹고 승준이는 다 줬기 때문에 없다고 그렇게 말을 잘했어요. 그래서 아침에 승준이한테 다음에 또보 비타민 사준다고 엄마한테 엄마가 말했잖아. 기억 안 나? 이러면서 이제 얘기를 했는데 그냥 제가 하는 말은 아예 들으려고 하지 않고 계속 자기가 하고자 하는 말만 반복해서 몇 번이나 하는 거예요. 녹음기 틀어놓은 것 같이. 또 비타민, 비타민, 비타민 달라고 계속. 그래서 저는 좀 이제 인내를 가지고 나름 승준아, 저번 때 잘 생각해봐. 저번 때 그거 사가지고 왔는데 약국에서 10개 중에 5개를 승준이를 먼저 첫날 줬고 그 다음날 아침에 동생들 하나씩 주고 나머지는 다 승준이가 가져서 이제 없잖아. 다음에 사준다고 했잖아. 이런 식으로 설명을 지 딴에는 잘해줬는데 계속 아, 또 뭐 비타민, 비타민, 뭐뭐 비타민 그것만 계속 하는데 너무 또 화가 나는 갑자기 불쑥. 이 정도 얘기를 했으면 알아들을 텐데 그래 내가 잘 설명을 해줬는데 왜 자꾸 아 그래서 너무 화가 나서 또 화를 냈어요. <laughs> 결국에는 또 소리 질렀어요. 또 내가 비타민 없다 그랬지? 이러면서 막 크게 화내니까 또 승준이가 잠깐 놀래가지고 또 긴장하면서 내가 큰 소리 내고 나서야 그냥 저쪽으로 가더라고요. 또 그런 모습 보면 저도 너무 안 좋고 그러니까 이거는 좀 전에 말씀드린 되게 단편적인 한 예일 뿐이고 그런 비슷한 양상으로 몇 번씩, 하루에도 몇 번씩 떼를 쓰니까 너무 답답하고 애가 그런 식으로 계속 이유 없이 떼를 쓰다 보면 전 나중에 결국 화가 나서 또 감정 조절이 안 돼서 또 결국에는 화를 내는 게 제 스스로도 감정 조절이 살짝 안 되지만 음, 계속 이 상황이 반복되는 게 너무 싫고요. 그리고 제가 큰 소리를 내고 인상을 쓰면서 강하게 얘기를 해야 그때 말을 들으니까 저도 결국에는 소리를 지르고 화를 내게 되는 거예요. 달래도 안 들으니까. 그리고 제 생각엔 그래요. 아이가 잘 알아들을 거라고, 잘 알아듣게 제가 설명을 잘했다고 생각하거든요. 알아들을 법한데 안 듣고 계속 자기 말도 안 되는 억지만 계속 얘기를 하니까 너무 화가 나. 그 부분을 제가 어떻게 할지, 그럴 때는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근데 선생님께서 그때 박사님께서 잠깐 그러면 한 5분 정도 생각하는 의자에 좀 앉혀보라고 그렇게 말씀하셔서 그게 언뜻 또 기억이 나서 "승주 저 의자에 잠깐 5분 동안 앉아있자" 이랬더니 싫어 싫어 막 이러면서 의자에 안 앉아 이러면서 막 도망가고 막 쫓아가서 앉혀놓으면 또 도망가고 그리고 막 제가 말하는 거 무조건 반대로 하는 거 있잖아요. 근데 자기 기분이 안 좋고 내가 엄마인 내가 이제 자기 요구 잘 안 들어주고 그러면 나 엄마 안 사랑해. 엄마 안 이뻐. 엄마 미워할 거야. 엄마 침 싫어. 막 이러고 음, 그런 식으로 제가 싫어할 만한 말을 일부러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의 반응을 보는 것 같은데 일부러 저도 이제 그거 알면서 좀 웬만하면 무관심하게 대하려고 하거든요. 예전에는 왜 싫어? 왜 엄마가 싫은데? 그럼 엄마가 슬프잖아. 좀 이런 식으로 감정적으로 대하고 막 좀 감정적 표현을 많이 썼는데 그걸 좀 자제하라고 하신 박사님 말씀이 떠올라서 이제 승준아, 그냥 왜 싫어? 그런 말 하는 거 아니야. 엄마는 승준이 사랑해. 딱 여기까지 이렇게 하고 그것도 좀 긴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하고 좀 넘어가고 이제 좀 다른 데로 화제를 전환시키곤 하는데 어쨌든 그렇게 말도 안 되게 떼를 쓰고 막 그럴 때요. 방법이 어떻게 좀 말을 잘 듣게 하는 방법이 있는지. 제가 결국에는 화를 내고 소리를 지르고 분위기가 확 악화되기 전 그런 방법 말고 다른 방법이 있는지, 제가 어떻게 하면 지혜롭게 승준이 감정이나 기분도 상하지 않고 하면서 제 뜻을 잘 전달하고 이해할 수 있게 하는지 그게 정말 음, 숙제예요. 그 부분은 쌍둥이들도 마찬가지. 이제 두 돌 정도 지나고 하니까 자기 의견들이 좀 고집과 의견들이 강해져서 뭐 이제 달라고 하면 떼를 쓰잖아요. 막 예를 들면 안아줘. 요즘에 제가 자주 안아주다가 안 안아주니까 안아줘 안아달라고 계속 계속 얘기하는데 울면서 나중에 징징징징 쫓아다니면서 다리를 막 매달리면서 안아달라고 안아달라고 하는데 이제 제가 또 설명을 하거든요. 음, 이럴 때는 뭐 이래서 그렇고 뭐 달라고 해도 지금은 사탕을 오늘은 너무 많이 먹어서 안 되고 일단 설명을 하고 이제 화제를 딴 데로 전환시키거나 이런 식으로 시선을 분산시키거나 해서 지금 그 상황을 모면 모면 해나가고는 있는데 애들이 그렇게 아까 얘기했다시피 승준이가 자기가 원하는 그 말만 자꾸 되풀이해서 반복해서 얘기하는 것처럼 쌍둥이들도 지금 그러거든요. 막 그렇게 셋이 단체로 막 자기가 원하는 상황만 계속 얘기하면서 떼를 쓰고 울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지 그럴 때. 어우, 진짜 난감하고 어떻게 해야 할지 이건 다시 한번 여쭤보고 싶고 좀 지침을 얻고 싶어요. 제가 그 부분이 많이 힘드네요. 한 이틀 이제 솔루션을 가지고 이제 지키려고 노력하면서 해본 결과 그게 좀 많이 힘들어서 그것 좀 도움을 한번 더 받아 여쭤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이번 상담과 촬영하고 설문도 하고 제 스스로를 좀 돌아보면서 많이 좀 충격도 받았지만, 정말 좋은 기회를 얻게 된 것 같아요. 제 자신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고 육아에 대한 저의 전반적인 태도를 다시 점검하게 될 수 있는 좋은 기회인 것 같아서 최대한 제가 할 수 있는 한은 열심히 박사님들의 조언이나 그런 말씀들을 잘 좀 따라서 저나 우리 아이들이 행복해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제 매일매일 이런 또 엄마의 방이라는 이런 저만의 또 공간에 들어와서 육아일기나 뭐 저의 자신에 대한 스스로에 대한 독백 아니면 자문을 여러 가지 구하는 이런 어떤 이런 장소가 마련되어진 것도 저는 되게 감사하고 또 신기하고 또 새로운 경험인 것 같아요. 앞으로 매일매일 이런 저의 시간들을 또 가짐으로써 저 스스로도 좀 발전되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 네, 많은 박사님들의, 전문가님들의 조언을 좀 받았으면, 네, 그럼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내일도 힘차게 좀 기운을 얻어서 아이들을 열심히 돌보고 또 인사드리러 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